말해주세요.
아, 역시 밤의 제왕.
밤의 군주입니다.
손만 느리다.
도핑 시간 30초 드립니다.
우부조.
난 여유롭게 출석 체크도 해야지.
아크 영매 써줘요.
아, 그 양말 지금 쓰겠습니다.
아크 영매랑 어차피 겹치지 않아? 우리 거랑?
두 개 다 된다던데.
네, 다 된다던데요.
없어졌어.
아, 뭐야, 안 겹치네.
내 영매 없어졌어.
안 겹,
속았다.
안됨, 안됨. 똑같은 건 똑같은
안 돼.
누가 구라를 쳤다.
종류라고 안됨.
노블
나는 다 됐음.
바로 가죠.
썼어요. 안 되면
저도 됐어요.
고고고.
없는 듯. 3초 고.
3, 2, 1.
아, 이에 들어갔어.
아니.
아, 이해 들어갔어.
아, 이게 뭐 메시지가 따로 없구나.
세상 말세다. 나로 이쪽 빠른 남자.
미안해.
루다 bind 걸어줘.
Bind.
바인드 걸었습니다.
나이스. 뭐야, 얘 왜 위로 올라가 저거.
뭐야, 나랑 배백님.
아크 바인드는 항상 들어다.
아.
바닥 때려도 돼요.
오, 나 죽어, 나 죽어. 아씨, 죽었어.
다녀오세요.
오.
벌써 해독가인 남자.
아, 나 시드링 안 썼구나. 왜 30억 뜨나 했네.
30여 원이면 많이 뜨는 거죠. 안돼, 비숍 없으니까 피 관리가 안 된다.
넘어갔어요.
보라방
저 그거 없음. 게이지 없음.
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요? 많이 맞지 말라니까.
그냥 말뚝딜 했음.
오케이.
바꿨어요. 5초,
아야.
잠깐만.
3초.
파란방 오세요.
눈 떴고.
보라방에 눈 떴어.
넘어왔다.
보라방의 눈.
파라방이라나 보라방.
아직 잠에 취해져 있군요. 내가 먹을 거야.
템 바꿔야 돼.
내가 먹었지.
다 먹었지.
웹법 4레벨 힘을 한번 보겠어.
어? 쓸샵 써버렸다.
괜찮. 어차피
저희 거 아님.
저도 1분 뒤에 써야 돼요. 쓸. 아니다. 지금 이것만 딱 되잖아 생각.
바인드요.
오케이.
저 bind 없어요. 아까 써가지고.
저항인데요?
1초 저항이다. 1초 저항.
그냥 밀고 보라방 가서 bind 하죠.
예.
얼마 안 남았는데.
오씨, 모르고 보라방 왔어.
네,
여기 가도 돼요.
밀었음.
눈.
Bind 쓸게요.
예.
네.
썼어요?
아, 나 1패에서 죽었어. 실화냐.
아, 해독 가야
아, 해도 까였다.
나도.
해도 좀 주세요.
아, 다시 드릴까요?
저희 미리 받고 와서 쿨
아,
돌렸었거든요. 뭐야, 나 어딨어? 내 게 안 보여.
왜 우리 나루봄님 사라졌네요.
네.
저 세상 갔어요.
저 용병이에요.
용병.
잠시만 빨리 까야 되는데?
네. 가야죠.
아, 백님 스펙 다운해서 깨는 거다.
네?
젤리요. 좀 빨리 썼네.
네.
깠어요.
깠다, 깠다.
오, 쉘 덕분에 살았다. 하지만 이제 쉘 남겨야 돼. 맞으면 안 돼. 오케이.
오, 오자마자 저 눈 날라가고 있네.
뭐야.
뭔데? 난 죽는 건 줄 알았잖아.
오늘 길드 막내가 군대 갔네요.
오,
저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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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막내는 가 있는데.
<laughs>
아, 소불 없는 거 실화냐.
어디다 썼어요?
아까
어, 뭐야.
아씨.
아, 나 맞았네.
못 깰 것 같아서 마지막에.
아, 보라방 가졌네.
괜찮아, 여긴 까고 갈게.
내 원기 날렸.
아,
그 원기 쓰고 있는데도 날아가냐? 아, 끝으로 보낸 사람 누구야?
그거 무적 아니야? 일단 난 아님.
무적인데 방 이동은 되는.
저도 안 해.
개사기인데.
딱 넘어가시죠.
넘어가죠. 바인드 썼었음?
안 썼.
안 썼어요. 예, 걸면 돼요.
걸었어요.
써주셈.
예.
와, 아크바인드다.
그 바인드 실화냐?
아,
이거 아크바인드 스프 다 세는 거 아니야? 올라가는
네, 세요.
아니에요.
그거, 아,
아세요?
아니, 스프 세요.
스프는
홀리 쉣.
아니 원래 다 세잖아요.
예.
왜 안 세는 척해?
원래 한 줄만 세거든요.
오, 뭐야.
이게 약간 위로 올라가는 내가, 왜냐면은 저희 팟에도 아크가 있거든요. 새더라고요.
저런.
바람. 아, 바람, 이거 씨, 바람이.
바람.
바람이.
바람.
저는 그냥 바람이라 말하거든요.
쉘.
안돼, 날아갔어. 받았나? 받았.
여기 눈.
뭐 이렇게 많이 때려, 이거는.
아, 근데 여기서 리레를 써버렸네. 저런.
예?
저런.
네, 입구에 bind 걸게요.
찐샵이 1분 남았네. 쓸샵 써야
아, 방금 찐샵 없애버렸다. <laughs> 이럴 수가. 그럴 수 있지.
괜찮아, 괜찮아.
스샵 지금 쓰는 게 나을라나?
그냥 써도 돼요.
쓸샵 쓰는 게 나아.
써도 돼요, 이제.
1분 남아서.
요 근래 하드루시드 가는 사람 진짜 많이 구한. 발사.
아드루시드가
2페 bind 되는 분 있어요? 저 20초
제가
나 됨.
남았는데.
나 됨. 나 됨.
오케이.
제가 먼저 쓰면 안 돼.
어차피 나 극딜 없어서 내가 씀. 어차피 저 극딜 버프 쓸 이유 없어요. 제가 쓸게요.
확인, 확인. 아, 참.
오 나이스. 치우고 왔다.
얼닥스 너무 빨리 썼는데.
원래선 들고 썼어야죠.
잘못
바인드 걸었어요.
저도 미리 그냥
네.
이제 죽는다.
와 뭐야. 음.
바로 레지링크 깰 거야.
오케이.
맞아,
맞아야 돼요.
맞아야 됨.
아!
맞아야 돼요.
아.
아.
뭐 저기
버렸다.
아, 거미줄에 죽었네.
아,
어허. 역시 신입.
맞아야 됨.
죄송합니다.
어허.
어허.
괜찮습니다.
맞아야 돼요.
누구 한 명 맞았는데.
피해야 됨.
햄숙님 한 대 맞음.
어.
한 대쯤이야. 맞아줄 수. 이건 맞아줄 수 없어.
맞아요.
아 근데 2페 거의 bind 컷 한 건 처음 아님?
확실히 처음은 아니
이때까지 됐는데 거미줄 빼려고 안 한 거 아니었어요?
그것도 있고.
그 마약 있을 땐 됐었는데 요새는 좀 아슬아슬하더라고요.
아님. 제 소블이 드디어 100억을 봐서 그런 거임.
이럴 줄 알았다.
아 그거 두둑하게 챙겨오라는 거 말 안 했어.
아.
앗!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거미줄 여기서 생기다니.
뭘 두둑하게 챙겨요.
버프 프리죠. 두둑하게 챙겨오십시오.
아.
마도서 안 뜨면 모든 책임을 묻겠습니다.
<laughs> 몇 분이었는지 기억하시는 분?
감으로 맞추겠습니다.
20분 후반.
50초쯤에 끝나지 않음?
20분 후반 아님?
네, 20분 후반쯤.
<laughs>
오케이.
보통 제 감은 20초 정도 틀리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21분 초반?
아니면 20분 중반?
20분,
플러스 마이너스 20 초?
오케이.
20분 한 40초쯤?
20 중반은 람다님 나이가 20 중반이고.
그 정도, 그 정도 오차는 괜찮지 않아? 아, 아니, 이 사람이 녹화 중인데 나이 공개를 해버린다고?
<laughs> 안돼! 나 왜 죽었어? 가만히 있었는데.
그냥 자살하겠습니다.
지금 죽어봤자 그거잖아.
지금 아니야.
지금 아직 멀었는데.
그렇습니다.
네.
어.
아니네.
아니, 뭐야.
잘 죽으셨네.
잘 적었어요.
어 뭐야 나 죽었어.
맞아야 됨.
아.
쏘리, 쏘리.
아, 홀리.
하필 그때 그거였어. 혼란이었어.
아니, 루다님은 신입 버프로 된다
어,
아.
쳐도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용서 안 되지. 아,
쏘리, 쏘리.
내가 전에 연습 모드로 안 들어갈 때부터 알아봤다.
아, 언제적이야 그게?
<laughs> 좋지 않습니다.
오.
매우.
아, 못 나가겠네.
아하, 거기서 못 나오는 사람이 있음 혹시? 또 죽었네.
또 죽으셨다.
<laughs> 텔포 하라고 텔포.
안돼, 안돼. 실수하면 죽. 됐다. 이제 갑니다.
안돼, 살고 싶어.
생각해보니까 이 캐릭터 쓸샵 쓸 필요도 없네. 왜 이렇게 쓸샵 쓰려고 발버둥 아, 또 거미줄 생겼네.
아, 아. 거기 가만히 계십시오. 아.
아유, 나이스.
안돼.
도와드릴까요? 다 쿨이시.
네. 아, 2분 남았네. 2분 남았어.
일단 쓸게요. 그럼 다시 쿨 다시
네.
음.
오케이.
오는데 바로 써드릴게요.
안돼, 나 죽어.
10데카네. 어.
아까 21분 30초쯤이었잖아. 20초인가?
네. 20초, 27초쯤?
19분? 19분 2, 30?
네, 19분.
헐, 여기 그거 생기겠다. 거미줄. 아. 아.
쇼다 좀 넣어주시죠. 아.
아.
쇼다야? 저 살기 바쁜데.
거미줄 생겼고.
아.
퍼지 하나로 만족해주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가다 계속 똑같 맞아요.
아쉽구만. 한 방에 깼으면 이미 3패 진입이잖아.
<laughs>
아, 인정.
음.
이제 곧 나옵니다.
냉.
시간을 쟀어야 되는데 시간 또 안 쟀네.
아, 지금 맞아요.
거미줄 생겼다.
루다 이제 살아야 돼 무조건.
피해야 돼요.
피해야 돼요.
아!
피해야 돼. 아, 거미줄을 봐.
어허, 밑에 거미줄을 봐주세요. 거미줄을.
또 시작하고 죽었음?
예.
예. 거미줄 맞으면.
괜찮습니다. 아직 한 3번 더 봐도 됩니다. <laughs> 데카만 버티신다면.
시간은 아싸, 반숙이 팔렸다.
<laughs> 그 와중에 반숙이.
어우.
힘 채우시고. 괜찮아. 게이지 좀, 됐다. 끝.
어, 뭐야.
아,
아, 거미줄 실화냐.
아이고, 또 거미줄이. 다들 데카 버티시겠어요?
네.
저 5.
저 6이라 10이라고요?
저 10이요.
어?
네.
웬일이래?
그러게.
아니, 디블로 10 아닌 게 이상한 거지.
평소에 아니었잖아.
<laughs> 평소가 이상한 거죠.
그럼요, 그럼요.
104초.
이거 몇 분에 오죠?
7분.
17분 20초예요.
17분 20초.
한번 그래도 최대한 깨볼려 해봐.
그쵸.
죽으면
어차피 기왕 길어진 거 연습하십시오. 어차피 저희도 똑같아요. 저희도 아크분이 처음이셔가지고 똑같거든요. 이거랑 똑같. 저희 윌 2분 남겼어요. 2분 남겼.
와우.
이거는 어차피 다 경험이라.
네.
우리 처음에 하드윌 try 할 때도 개 많이 죽으면서 했는데.
어차피 미리 양해 받고 한 거니까.
맞아.
됐어.
이제 곧 나옵니다. 20초 뒤에.
오.
이거는 들어온 사람 잘못이 아니라 빠르게 나간 사람 잘못이야.
어. 어 뭐야, 거미줄 또 떴어 씨.
<laughs> 아, 근데 다른 분까지 죽으면 안 돼요. <laughs>
아니 저 거미줄 때문에 죽었어.
죽어야겠나, 한번?
저도 죽어있게.
어 쉣.
10초 남았어요.
일부러 죽은 거다.
아, 이제 살아나는데 귀찮게 또 해야 돼?
아, 그만 좀 때려라, 이놈아.
시작?
시작 시작.
어허.
거미줄. 뭐야? 죽은 사람 없죠 아직?
아, 갈 수가 없네, 저기.
없어, 없어.
아, 진짜.
야 누나 니 레지링크 잘 생각해.
<laughs>
니 없으니까.
맞아야 돼요.
맞아야 돼요.
응.
바로 무적기를 쓰던지 들어가자마자 태어나면.
맞아야 돼요.
맞아야 돼요.
맛, 맛, 맛.
맞아야 됨.
무적기 무적기 무적기.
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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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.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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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됐어요.
어.
실화냐?
아주 쫄깃쫄깃해.
도와드릴게요.
재밌어.
도와드렸어요.
아 왜 나는 리레를 끼지 않고 있던 것이냐.
그래.
Bind 걸까요?
박아, 박아.
걸어 걸어 걸어.
아, 나 리레 날아갔어.
아, 나 어디가? 아, 혼란. 뭐야.
아, 피 다 뺀 게 아니었군요. <laughs>
아직 멀었습니다.
피는 다 뺐어요.
오케이.
오 좋아.
오케이.
바컷.
15분 20초요.
바컷. 둘 다 바컷이긴 한데 이제. 아! 내 해도 어디 감.
다들
해도 받은 지 10초 만에 사라져.
나도 없어졌다.
이래서.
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
아야.
아이씨 일격. 아.
도공노블 5분 남은 거 싫어잉?
어우.
리얼 크크.
그 별로 길지가 않았어 애초에.
아니네. 20 분이라.
20초 남았어요.
아 뭐야.
으!
대쪽 꺼놔야겠다.
20 초?
오우야. 소리 뭐야.
아, 거지 같은 도어 빠졌네.
어 20초? 나 죽지 않겠지 설마.
이제 나와요, 곧.
그렇다면 아싸. 좋은 타이밍 사망.
아, 또 거미줄 나올 때 나오네, 또.
됐다. 편안하다.
루다야
아씨.
로다님, 깨야
패턴 깨야 돼.
오케이, 맞아야 돼요.
돼요.
맞아야 돼 맞아야 돼.
피해야 돼요.
피해야 돼요. 아, 맞아야
맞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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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돼, 맞아야 돼요.
여기에 구라핑이 있다.
피해야 돼요.
피해야 돼요.
아 좋아요 좋아요. 가만히 깹시다 이거.
로다 화이팅.
여기서 죽으면 됨?
루다 화이팅.
<laughs>
<laughs> 여기서
<laughs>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
피해요.
죽으면 베백님 몽벨 아 마도서 싹 돌리는 거로.
<laughs>
피해요. 이제 파괴 된 것 같은데?
오케이.
이제 되는데 치지 마라. 버프 좀 쓰.
오케이.
버프 쓰고.
고고고.
들어가서 bind 제가 쓸게요.
들어갑시다.
네.
저 스프 없음. 알아서.
나도 극딜 없음.
극딜 있으니까.
흰눈 조심.
아.
흰눈 조심, 흰눈 조심.
처음에 흰눈 바로 들어가서 물약 바로 드세요.
있는.
처음에.
네.
네.
헬 드렸어요. 독.
독.
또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Bind 걸었어요.
예. 풀피 유지하세요. 가만히.
노란 눈.
이 다음에 흰눈이에요. 준비하세요. 흰눈.
완숙이 팔렸다.
아 잠시.
아, 죽었다.
아 하필 그 전에
천천히 살아나, 천천히.
<laughs>
밀렸어.
너 최대한 천천히 살아나.
완숙이 팔렸다와 동시에 끝.
아싸, 피경무적으로 살았다.
<laughs>
다음 bind 12분, 12분이요.
실화냐.
12분, 12분 10초. 1110.
오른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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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가만히.
데카 아껴야지.
쉴 수 없는 찐따 같은 직업도 있다.
Fountain은 윌이랑 붙어 흰눈.
베백님 왜 그래요?
<laughs> 백카프, 백카프.
힐.
계속 드리고 있어요. 가만히. Fountain은 윌한테 같이 있어요. 윌한테 붙어서 있으시면 됩니다.
스프 on이요.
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.
흰눈.
아, 무적기 쓰긴 차했다.
저건 피했는데 그냥 죽었다.
12분 10초요. 독.
12분 10초 확인.
독 왼쪽.
맞아서 죽었다. 왼쪽.
저 왼쪽이요, 왼쪽, 왼쪽.
왼쪽에, 예.
와, 근원의 기억. 어차피 근데 저거 원기 그거잖아.
안 때리면 죽어요.
맥댐이잖아.
계속 때리셔야 됩니다.
네.
이제 흰눈 나와요.
눈 나오면 태어나야지.
왜 안 나오지?
흰눈.
나옴. <laughs>
거미줄 지우고.
Bind
다음 bind.
가만히.
언제예요?
아.
12분 10초요.
오케이.
제가 걸게요, 이번에.
예.
제가 건데요.
나 어디가?
차라리 윌이랑 붙어 있으세요. 그래야 제가 힐을 드릴 수 있도록.
독 오른쪽.
오른쪽.
예.
오른쪽.
저리 가!
이쪽 그거야.
좀만 붙어, 미리랑.
똥마시형 누구?
흰 눈.
흰눈.
으악!
곧 bind 타임.
풀림.
곧 bind.
Bind 누가 걸 거예요?
제가 겁니다.
칼.
가만히. 흰눈이에요.
흰눈 보고 갈까요?
흰 눈 보고 보고 보고.
네.
보고 걸죠.
흰눈. 제 진 가시죠.
아씨, 법수다 죽었어.
겁니다. 걸었어요.
뭐지? 한 번씩 60억이 보이는데?
이번에 흰눈 나옵니다.
오, 얼마나 세지신 겁니까?
몰라요.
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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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왼쪽.
왼쪽 독이요, 왼쪽 독이요.
뭐야, 독을 한 번 더 모션을 보였는데?
흰눈.
아, 쉣.
가만히.
어.
오늘은 스위치 안 하고 그냥 잡아야겠다 이거.
흰눈.
아 뭐야. 아 언제 스본 걸려 있었냐.
아.
난 레진크 또 안 뜬. 난 있어도.
흰 눈 다음 거.
네. 독.
독 왼쪽이요.
왼쪽. 나이스. 잘 갔다.
오,
아 마지막 데카인데 이번에.
느낌 있는데.
예?
네.
흰눈.
아, 죽었네.
뭐야, 죽었지. 왼쪽 감, 저.
예. 가만히.
아, 죽었다.
어?
어, 제가 왼쪽 밤.
오.
어, 됐다.
아 끝났다.
어,
<laughs> 저기요.
<laughs> 총체적 난.
거미줄 지우면서 하세요. 거미줄 너무 안 지워져요. 흰눈.
오른쪽 거의 다 지워짐.
왼쪽이 아니어
왼쪽이 점점 차고 있어요.
네, 왼쪽 지우고 올게요.
독.
왼쪽, 왼쪽.
독은.
예.
아, 나 독 한 번도 안 죽어.
가만히. 이번에 흰눈이요. 흰눈.
음.
<clears throat> Bind 이제 곧 됩니다. 이제 bind on이에요. 흰눈 보고 가시죠.
오케이.
떠.
흰눈.
제가 검.
Bind 제가 걸게요.
오케이.
오케이.
딜.
어!
뭐야 왜 죽었어?
어,
어잉?
저 아웃이요.
괜찮아, 괜찮아.
여기서, 아, 아이고, 가만히.
노란 눈.
어.
아,
거미줄 지우러 가는 순간에 죽으셨네.
포션을 빨았어야 되네.
왼쪽, 왼쪽.
난줄.
진깨뚫 실패.
흰눈.
오, 살았다.
헤헤, 가만히.
다음 눈.
아, 2패 때 트롤만 안 했으면.
괜찮아, 괜찮아.
예, 그렇게 한 거 치고는 많이 버티셨어. 흰눈.
원래 맞으면서 배워야죠.
이제 좀 여유롭네.
그렇네.
막데카요.
저도요.
<laughs> 독이요.
왼쪽, 왼쪽.
스프
저 왼쪽.
이제
나야.
3초 남았는데 돌면 쓸게요, 그냥.
예, 바로 써요. 저 제가 태어나기 전에 잡아주세요.
가만히. 다음에 흰눈이요.
여러분들의 데카 지킴이?
<laughs>
흰눈. 아, 그냥 프레이 쓸게요.
오케이.
그냥 바로 바로 그냥 그때 박죠.
네.
설마.
다음 흰 눈이요.
가만히.
아닌데요?
노란 눈.
쉘 드렸어요.
아니.
이번에 흰 눈.
흰눈.
어우.
다들 펫 쭉 끄시고.
예.
아 맞다.
아, 맞다.
독.
왼쪽.
독 왼쪽.
또 왼쪽이야.
가만히. 다음 흰눈. 잡죠, 제발.
다 걸려.
흰눈. 아! 잠깐만.
아 잡아.
됐다.
어? 뭐 떤 거 같은데 왼쪽에? 맨 왼쪽에?
떴어요?
뭐 떴어요?
뭐 있어. 완드 같이 생겼어. 샤이닝 로드다.
샤이닝 로드.
샤이닝 로드.
<laughs>
오랜만에 득템이네 그래도.
아, 초심자가 있으니까 행운이 따라주네.
저런.
그 한 5억 하지 않나요? 더 하나?
모르죠.
빨리 빠르게.
가봐야 알죠.
10 몇 억 할 텐데 아닌가?
루시드.
아니요, 그 샤이닝 로드 4억인가 3억 하는 걸.
이지한 놈 두드려 패러 갑시다.
이거 어차피 쿨 돌아야.
어.
예, 예.
극딜 쿨 돌아야 돼.
방 하마터면은.
네, 콤보 방금 막판에 데스폴트 써가지고.